이렇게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이 호남학 연구단, 그 감성연구단에 계신 선생님들 몇 분하고 이렇게 바짝 마주 앉아서 공부하는 게 얼마나 힘든가 얘기도 좀 하고 뭐 이런 자리로 알고 아주 얼른 가겠습니다 이러고 이제 흔쾌히 왔는데 이렇게 큰 자리를 마련해 주실 줄은 몰랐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여기 와서 얼굴을 뵀는데요. 이제 글로는 다 뵀었습니다. 근데 실물을 뵈니까 매칭이 잘 안 됩니다. 되게 나이가 많으신 분 같았는데 되게 젊은 선생님도 계시고요. 그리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명준 원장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 조태성 교수님, 뭐 김기성 교수님 글들을 쭉 읽고 공부하고 다른 선생님들 김봉국 선생님, 뭐 최혜준 선생님 글들 다 보고 공부하면서 제가 많이 배우고 해서 언젠가는 한번 뵙겠다 그런 생각들을 했습니다. 이제 좋은 얘기만 쓸 수 없어서 논문에서 이렇게 좀 비판도 하다가 광주 가서 보면 어떡하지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세트로 다 뵐 줄은 몰랐습니다. <laughs> 그리고 정명중 원장님 아까 인사 말씀해 주실 때 심파티냐 뭐 엠파티냐부터 해서 이 용어들을 쭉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공감 논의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처음부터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때로는 귀찮고 때로는 설명을 하려니 서두만 하다가 끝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일단 이쪽에서는 그쪽 분야의 연구들을 워낙 많이 하고 계셔서 쉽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뭐 주제넘게 공감장은 이겁니다 라고 말씀드리기보다는 저는 하여튼 편하게 선생님들 뵙고 싶어서 사실은 어떻게 제가 공부를 해왔고 왜 공감에 관심을 갖기 시작을 했나 이런 발표를 해본 적은 처음이었는데요. 이제 종종 이 파일 속에 감춰놓는 연구 계획서들을 다 끄집어 내봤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좀 혼자 고민하면서 여기까지 왔던 흔적들을 좀 같이 공유하고 논의들을 좀 해봤으면 좋겠다 싶어서요. 제가 이제 그 문제의식이 어떻게 형성되고 발전되어 왔는지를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요. 연구 계획서 및 연구 지원 중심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004년에 하버마스로 이제 학위를 했습니다.
근데 계속 풀리지 않았던 이 고리가 어디였냐면, 하버마스 논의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했던 아이리스 영이나 일군의 이제 페미니스트들부터 해서 나눔이나 배려들을 이야기하는 학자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공론장은 엘리트들의 이 경연장 아닌가, 그리고 계속 뇌리를 떠나지 않았던 말이 흑인 여성 아주머니와 백인 남성 변호사가 정당한 토론이 되겠는가. 하버마스로 학위를 쓸 때는 뭐 이런 시답잖은 문제 제기를 해서 이렇게 빨리 학위를 끝내야 되는데 뭐 이런 고민이 많았었는데 그 뒤에 계속 드는 고민이었었고요. 그러다가 이제 제가 여기 두 장씩 넘어가네요. 아, 이게 PPT여서 그런지 예, 이 독서노트가 그냥 바로 넘어가는데요. 독서노트에서 제가 좀 이거를 잘라갖고 왔던 거는, 이걸 이제 독서노트로 만들었던 선생님은 감정과 공감의 해석학이라고 하는 책을 이제 쓰셨던 황태현 선생님이셨는데요. 이분은 막시스트였습니다. 막시스트였는데 어느 순간 책을 하나 주시더라고요. 그 책이 무슨 책이었냐면 프란스 드발이라고 하는 영장류 학자입니다. 여기에 지금 나와 있는 그 한 두 번째에 나와 있는데요. 다윈하고 이제 드발이 있었는데 그때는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다윈은 종의 기원이고 우리하고는 상관없는 사람 아닌가 싶었고요. 드발이라고 하는 사람을 주셨는데 이제 영장류 학자까지 공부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뒤를 열어봤는데 참고문헌에 데이비드 휴, 아담 스미스, 이제 스코틀랜드 계몽 철학자들이 쭉 등장을 하는데, 더 놀라웠던 거는 드발 책에 공자와 맹자가 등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공자와 맹자가 등장을 하는데 본문 속에 그 공자와 맹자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해박하게 전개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걸 공감으로 풀어내고 있었고요. 근데 정작 서양 철학을 공부한다고 하면서 저는 사실 잘 몰랐습니다. 공자와 맹자의 중요한 논쟁들이 어떻게 형성이 되고 어떻게 논쟁이 되고 있었는지, 인간 본성에 관한 논쟁은 어떤 거였는지를 잘 모르고 있었고요. 겉멋만 들어 있었던 거죠. 근데 영장류 학자가 정치 철학자도 아닌 사람이 공자와 맹자를 인용하고 있는데 굉장히 깊이가 깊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나는 이 논의보다 더 동의할 수 있는 건 없다라고 글을 썼더라고요. 그래서 돌고 돌아서 자기가 왔는데 결국에는 맹자에서 답을 찾았다라고 얘기를 해서 그때부터 이제 동양 쪽에 대한 공부를 같이 하면서 드발 책을 이제 열심히 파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가 아마 한 2007년, 8년쯤 됐었던 것 같고요.
황태현 선생님이 이제 이 언어를 굉장히 잘하세요. 그래서 이제 어떤 이 제안을 주셨냐면, 번역은 내가 해올 테니 세미나를 같이 하자. 그래서 이제 그때 묶어놓은 이 번역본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드발 책부터 해서 뭐 다윈 책이나 이런 것들을 쭉 번역을 해서 묶어놓으신 거고요. 이걸로 이제 세미나들이 시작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비정규직 박사들은 이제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한 2년 정도 후부터는 이걸 가지고 이제 연구 계획서들을 작성을 하게 됩니다. 지금은 이게 하나가 더 넘어왔는데요. 선생님 죄송합니다. 조금만 앞으로 올려봐 주시면은요. 예. 1년 차부터 시작하거든요. 제가 왜 넘어갔는지 아냐면 <laughs> 1년짜리 이제 연구 지원을 할 때 데이비드 흄과 아담 스미스의 공감 개념을 좀 비교하고 싶은 욕심이 들었었습니다. 지금도 뭐 공감 개념을 제가 명확히 이해하고 있다라고 자신하기는 어렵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공감과 동감이 다른 말인가를 설명하기도 굉장히 어렵고요. 공감이라고 하는 건 우리 언어들 속에는 동감과 같은 뉘앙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공감이 때로는 동정심이나 감정하고 일치돼서 쓰이는 경우들이 많았고, 흄의 경우도 전기와 후기의 공감을 쓰는 이 용법이 다르다라고 이제 평가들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스코틀랜드 계몽 철학이 공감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고 이 실적들을 남겼다고 이 이야기들을 들어서 제일 먼저 손에 잡았던 사람이 아담 스미스였습니다. 데이비드 흄을 잡았는데 모르겠더라고요. 정말 어렵더라고요, 처음에. 그래서 아담 스미스를 봤더니 도덕감정론은 조금 나았습니다. 그래서 도덕감정론에서 좀 기본기를 닦아보니까 흄이 조금 선배더라고요. 동시대를 살았던 친구이긴 하지만. 그래서 이제 흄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서 데이비드 흄의 공감 개념, 아담 스미스의 공감 개념을 비교하는 거에서부터 연구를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1년 지난 후에는 이제 3년 차 연구를 하게 됐는데요. 3년 차로 진행을 할 때는 스코틀랜드 계몽주의의 이제 도덕감정론하고 공맹의 공감도덕론을 비교해보고 싶다는 욕심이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걸 누가 가교 역할을 하는 걸로 설정을 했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프란스 드발을 가교 역할로 세워놓고요. 그래서 스코틀랜드 계몽 철학의 도덕감정론 그리고 공맹의 공감도덕론은 어떤 부분에서 상통하고 어떤 부분에서 좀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가, 이 부분에 이제 좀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3년 연구로 진행을 했는데요. 네, 바로 요 뒤로 조금만 내려주시면, 예, 다음 장. 예.
예. 여기서 이제 그 문제의식을 가졌던 거는 공감 도덕론을 가지고서 인간 본성을 한번 공부해보고 싶다고 하는 욕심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한쪽으로는 분명히 이거는 동서가 좀 같이 연동된 맥락이겠다 싶었습니다. 제가 2012년으로 기억을 하는데요. 공자의 서 개념을 2년차 연구 주제로 되어 있는 공자의 이제 충서에서 그 서 개념입니다. 서 개념에 관한 연구를 발표를 할 때 서를 공감으로 해석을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 발표를 하는 과정에 이제 성균관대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그러면 이제 성리학적인 반대 견해를 가지신 분, 이제 토론이 막 진행이 됐습니다. 이제 그때 이 제기됐던 주요한 논거는 공자의 서 개념이 기소불용 물시어인 뭐 이걸 이제 제시하면서 이게 서의 개념이고 하기 싫은 일을 남에게 시키지 말라라고 하는 거에서부터 이제 설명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대접받고 싶은 대로 상대를 대접하라. 근데 이게 공교롭게도 성경에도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걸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어떤 분이 정말 이 양보할 수 없는 표정으로 일어나셔서 서양의 이 골든 룰과 실버 룰을 아는가 뭐 이러면서 이제 질문을 하셨습니다. 계속 양보를 안 하시더라고요. 동양이 배워간 거다, 도덕률을. 근데 이제 나중에 끝나고 이제 명함을 주시는데 신학대 총장님이셨어요. 일찍 명함을 받았으면 저도 빨리 꼬리를 내렸을 텐데 신학대 총장님이 가면서 명함을 주시더라고요. 그때 이 동양과 서양에 상통한다고 하는 게 그냥 추상적인 게 아니라 이 산상수훈을 했던 논의들과 공자의 서의 논의들이 굉장히 일치하는 부분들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됐고요. 그렇다고 예수가 공자한테 배웠다? 뭐 이런 거는 아닐 겁니다. 저는 이 흐름은 인간 본성은 동양이든 서양이든 분명히 고민들을 했고 그걸 탐구한 학자들이 있겠다라는 결론에 좀 다다랐고요. 그래서 합리론이 어떻게 보면 이 번역이 필요 없는 교환 가치의 중요한 언어처럼 쓰이고 있지만 저는 인간 본성이라고 하는 것도 그에 못지않게 동양과 서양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보편적인 개념으로 교환 가치로 활용될 수 있는 영역이겠다라는 자신감을 좀 갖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3년차 주제로 이제 프란스 드발의 현대 공감이론 연구들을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정치사상학회 활동들을 좀 열심히 하고 있는 편인데요. 거기에서 이제 처음으로 프란스 드발을 소개를 했습니다.
이 반응이 좋지 않았습니다. 영장류 학자라고 하면서 그것도 동양과 서양을 막 넘나드니까, 우리 정치사상학회는 동양 쪽 연구자와 서양 쪽 연구자가 같이 있거든요. 근데 동양과 서양을 두 발이 막 넘나들고 있으니까 양쪽에서 했던 반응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논문을 내고도 이제 굉장히 고생을 했던 경험이 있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3년 정도 연구를 진행을 하고 난 후에 2015년에는 이제 이 하버마스의 무엇을 좀 반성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좀 손에 확 잡혔습니다. 그동안 추상적으로 갖고 있었던 하버마스의 문제가 뭐였구나라고 하는 거를 손에 잡지 못했는데, 몇 년 고민을 했던 결과로 저는 소통과 연대 차원을 하버마스가 언어에 기초한 합리성으로만 풀어가고 있는 것에서 이만한 덩어리라면 10의 덩어리라면 한 1이나 2만 가지고 연대를 설명하려고 했던 게 하버마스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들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히 주안점을 줬던 부분은 하버마스의 논의는 이제 생활세계를 기반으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생활세계를 풀어나갈 때 언어에 기초한 소통 합리성으로만 풀어나가는 과정들이 분명히 그 안에는 문화가 있고 인성이 있고 이 재생산되는 과정들을 들여다보면 감정과 본성 속에서 풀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원을 하버마스가 풍부하게 활용하지 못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들었던 이 예전에는 이 말이 정말 좋은 말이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게, 공론장에서 결정을 내릴 때에는 더 나은 논증의 힘에 의해서 굴복되기 전까지는 타당한 답으로 한다라고 하는 게 이제 하버마스의 공론장을 운영해가는 조건이었습니다. 더 나은 논증의 힘, 아니 참 좋은 거고 이게 정말 기준이 된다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계속 해왔었습니다. 근데 이 무렵이 되니까 더 나은 논증의 힘이 작동하지 않는 공론장이 너무 많구나, 우리는 어떻게 합의를 할까라는 생각들을 했습니다. 누구는 선하고 누구는 착하고 저거는 박수 쳐줘야 되는 일이고, 이 논쟁이 필요 없는 경우들이 너무 많더라는 거고요. 논쟁을 하더라도 더 나은 논증의 힘이나 논거에 의해서 결정이 나는 것이 아니라 이 패거리를 짓거나 무언가 다른 이 사건의 조작을 통해서 결론이 나는 경우들이 너무 많더라는 걸 봤습니다. 그러면 정말 우리가 고개를 끄덕거릴 수 있고 상당수가 수긍할 수 있는 건 과연 논쟁을 통해서일까라는 문제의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생활세계를 다시 한번 좀 접근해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문제의식을 갖게 됐고요. 연대라고 하는 것도 계급에 기초한 연대는 이게 우리가 본성 속에서 연대들이 만들어지는 것과 계급에 기초한 어떻게 보면 사회적으로 조성된 연대는 이 밀도에서 좀 차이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들을 했습니다. 이 막스 하면은 정답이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 노동자들의 연대가 안 될까라는 고민들을 좀 해보는 과정에서 우리가 연대를 접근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좀 합리적인 차원의 무언가를 가지고서 연대를 하려고 노력들을 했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들이 좀 들었었고요. 그런 고민들로 이제 하버마스에 대한 비판점들을 좀 찾아내고 그리고 이제 그걸 가지고서 연구들을 좀 지속을 하게 됩니다. 그러고 이제 2016년쯤 됐을 때는 뭐 이 오래 연구한 학자도 아닌데 이렇게 연도별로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 학술연구 교수에 이제 제가 지원을 하는데 그때는 꿈도 야무졌습니다. 사회적 자본이 이거는 합리성의 논의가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회적 자본에 대한 논의, 신뢰 호혜성 네트워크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는 저는 그 작동 메커니즘을 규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다, 공감 논의를 가지고서 해볼 수 있겠다는 욕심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자본을 가지고서 이제 연구 계획서를 썼습니다. 근데 화살표가 이제 바로 있는 건 떨어졌습니다. 이해 이제 연구재단에서 떨어졌고요. 1년차 연구를 진행하고 나서 다음 해에 공감장의 이론적 구축을 좀 해보고 싶다는 이 원대한 꿈을 갖고 이제 학술연구 교수에 지원을 했습니다. 다행히 이제 됐고요. 그 문제의식이 공감이론을 통한 생활세계의 재해석을 중심으로 공감장을 구축하겠다라는 거였습니다. 예. 그때 이제 3년차 연구들을 이제 요렇게 잡아봤습니다. 합리론적인 소통 모델하고 공감 이론을 좀 접목해 볼 수 있지 않겠는가. 이 접목이라고 되어 있지만 뭐 사실은 좀 비판적으로 검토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공감 모델하고 소통 모델을 좀 비교해보고 싶었고요. 공감장이 분명히 기능할 것이고 그 역할을 규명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들을 했습니다. 잘 몰라서 이렇게 과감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이걸 3년 안에 하겠다고 이제 제안을 해놓았는데요. 뭐 물론 다 해내진 못했습니다. 그래도 조금 이런 건 참 성과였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잘 찾아보니까 이 하버마스 주변에 영향을 줬던 학자들도 고민을 하고 있었더라고요. 근데 첫 번째 소개드릴 분이 이제 콜버그입니다. 도덕교육 쪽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학자인데 콜버그의 제자가 이제 길리건이거든요. 도덕의 6단계에 가면 합리적인 남성만 도달이 가능하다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결론이었습니다. 근데 그 제자였던 길리건은 그 결론에 동의할 수 없었던 거죠. 동일한 조건을 놓고 실험을 하고 오히려 여성이 가지고 있는 도덕성에 대한 문제를 공감이나 배려의 차원으로 설명을 해내고 스승과 논쟁을 벌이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이 콜버그가 자기 반성들을 좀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자기 반성을 했던 흔적들은 아주 명료한 연구 성과로 나오지는 않았고요. 고민하고 있었던 흔적들은 나와 있습니다. 곧 죽게 됩니다. 이 휴가를 갔다가. 근데 이 콜버그의 논의를 하버마스가 이제 비판을 하게 됩니다. 하버마스가 콜버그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던 사람이고요. 콜버그가 공감과 관련한 논의로 입장을 선회하는 발표를 하게 되고, 그 발표에 대해서 하버마스가 반론을 제기하게 됩니다. 그 전까지는 굉장히 은사 같은 차원으로 이제 인용을 하다가 직접적으로 이제 반론을 전개하게 되죠. 하버마스를 인터뷰했던 인터뷰에 보면 하버마스도 분명히 공감에 대한 논의를 어떤 형태로든 이 검토를 해야 된다고 하는 필요성들을 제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좀 찾아냈던 것이 하나의 성과였고요. 그 사회의 정당성을 판단할 수 있는 판단 준거로 공감장이 기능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문제의식들을 좀 한편으로 갖게 됐습니다.